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제일 힘들 때가 언제인가 문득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 때는 다른 때가 아니라 성도님들이 나를 믿어주지 않을 때, 아마 그때가 가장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성도들이 저를 믿어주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장 힘들면 언제 힘들까 생각을 해보니 성도들한테 믿음을 얻지 못하고 신뢰를 얻지 못해서 정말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지금 참 행복한 목사이고 감사한 목사입니다. 성도들이 믿어주고 늘 감사해하고 또한 저를 늘 격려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서로서로 격려하고 서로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교회, 그런 목회자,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말 한마디로 인해서 서로의 신뢰가 깨어지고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서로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속에 있었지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요, 오직 모든 말씀을 어떠한 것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해석해서 들었다라는 것이죠. 13절 말씀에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모든 말씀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사람이 하는 말로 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하는 모든 조언들을 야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해주시는 말씀이야, 미워서 하는 말씀이 아니야, 그렇게 다 새겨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상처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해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노력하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힘들었냐면 자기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큰 상처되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14절 말씀에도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 동일한 고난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유대인들에게, 자기 동족들에게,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그러한 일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족들에게 교회 다닌다고 핍박당하고 친구들에게 또한 많이 핍박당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야, 너만 교회 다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들어보았겠죠. 그럴 때마다 어떡합니까? 속상하기도 하고 정말 무엇이라 대답하기가 곤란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앙을 지킨 여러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최고의 그리스도인이십니다. 끝까지 그 믿음 잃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반드시 자랑스러워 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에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랑이 되었던 것처럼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견뎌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있고 또한 주님 또한도 여러분들 곁에서 늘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주위에 누가 무슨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상처가 되는 말로 받아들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리어 하나님이 나에게 조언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격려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되새김질해서 그 말씀이 재해석되어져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힘이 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절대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붙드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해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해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